네, 책상에 앉은 자세가 어떤 바른 자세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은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가 되는데 이 자세보다는 발은 이렇게 지면에다가 내려놓고요. 상체는 살짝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. 이때 이 앞쪽에 있는 흉골, 이쪽이죠. 이쪽 흉골이 이 방향, 전산방으로 나오게끔 살짝 펴주시면은 목이 위로 올라올 겁니다. 이 상태에서 턱은 가볍게만 당겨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천천히 모니터를 바라보는데 이 모니터가 너무 낮게 되면 고개가 숙여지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꾸부정한 자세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모니터 받침대가 있다면 받침대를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. 모니터가 받침대에 의해서 있을 수 있도록. 그래서 자세를 아까처럼 말씀드린 자세에서 팔은 그대로 뒀을 때 키보드와 마우스가 있고 이 상태에서 시선이 모니터의 중간이나 약간 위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하시면 됩니다. 이 자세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 삼십 분에 삼 분 정도 유지를 하고 힘 빼고 편안하게 일을 하다가 다시 삼십 분이 지난 다음에는 자세를 취해서 삼 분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바른 자세에 도움이 됩니다.